안녕하세요, 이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상점에서 별빛, 알록달록 별빛 주머니 한 개를 샀어요. 그래서 그거를 한번 까보려고요. 자, 과연 3, 2, 1, 발사! 별빛 유리병, 다크블루, 네, 요렇게 있습니다. 이쁘당! 뱅글 이쁘네요, 뱅글. <laughs> 뱅글뱅글, 뱅글뱅글. 잠시만요. 어? 아, 손목. 이렇게 손 빼고 이렇게 손목에 하는 게 이쁘네요. 와, 이쁘다. <laughs> 이거를 바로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. 교환해서 스페셜로 가서 스타뱅글에서 아, 이게 18개나 있어야겠네요. 네. 이건 지금 있는데 이쁘네요. 이거 야, 다크블루 이뻐. 이쁘다. 보세요. 아, 진짜 이쁘다. 허, 귀엽다. <laughs> 자, 요렇게 해주고요. 그냥 손 할게요. 손목이니까. 그럼 이 장갑을 껴줘야 이쁘겠죠? 아닌가? 그럼 아무튼 이거를 해줄게요. 네, 색깔이 잘 보여야 되잖아요. 액션 펜던트를 할까요? 소리 복스가 더 낫겠죠? 이렇게 하고 매지션 펜던트 이렇게 끼고, 이거는 옷을 다른 걸로 바꿀게요. 바로 한복으로 바꾸고 손목 다크블루 이렇게 끼우고요. 뭐 이렇게 매지션 펜던트를 해주고, 그리고 신발을 이걸 헤라의 부츠를 해줄 건데요. 이렇게 해주고, 머리는 큐트그 에메랄드가 이쁘겠죠? 이렇게 하고, 그러면 반짝임 받았는데 뭐 할까요? 그러면 혼자 달리기 트레이닝에서 제가 슈점을 9분 2초 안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! 열렸습니다. 천천히 해도 돼요, 뭐. 전 잘하니까요. 자, 근데 제가 주악 렙업한 지 엄청 오래 됐는데요. 네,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거의 이제 1년 됐어요. <laughs> 제가 9월달인가 10월달인가 그때 주악으로 렙업을 했었는데 아직도 주악이에요. 사람들이 턴 접은 줄 알겠다. <laughs> <laughs> 웃기네요. 제 컵은 아휴, 몰라요. 왜 탈론 잡았는지 전 몰라요. 저보다 나이가 많아요. 딱 지금 10살이시고요. <laughs> 는 아니고요. 네, 다른 사람입니다. 더 많아요. 그렇게 적을 리가 없잖아요. <laughs> 자, 그냥 아까 했던 말을 안 했던 걸로 하고 그냥 가겠습니다. 오, 3번, 9분 안에 가죠, 뭐. 그냥 슈서서 갑시다. 슈 가자. 너의 힘으로 가자. 꽃! <laughs> 겨우 4분밖에 안 돼. 네, 제가 경기 보상을 좀 받을게요. 이렇게 4개가 되었습니다. 단계 보상 빨리 받고 싶다. 하지만 요거를 꼭 받아야 되는데, 자, 제가 잠시만요. 필요 없어. 그래서 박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잇! 에이, 안 좋다. 별빛 유리병 이거 이쁘다. 스타뱅글 뭐 필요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바로 교환해 버립시다. 요렇게 학교, 집, 이렇게 샤워실도 있고요. 요렇게 병원, 매점 이렇게 있는데, 자, 그럼 수확물이 좀 있어졌어요. 이건 안 돼. 이건 저장 안 할 거예요. 1800 이거를 그냥 다 교환해 버릴까요? 안 돼요. <laughs> 이건 교환해 버리고요. 일단 연금술사에 가서요. 현무 아니면 키린 생명수. 키린 지혜. 이거는 키린의 생명수가 5개나 있어야겠네요. 현무가 더 이쁘지 않나? 현무 5개 있어야 되고. 에이, 별로 안 이쁘다. 별로 안 이쁘네요. 그냥 교환해 버립시다. 별로 안 이뻐요. 이거 이쁘다. 쿠로가 이렇게 이쁠 줄 몰랐어요. 자, 수확, 이렇게 수확을 해주고요. <laughs> 네, 너무 이렇게 해주면 24, 70이 됐어요. 팜포인트 있고요. 자, 지금 이렇게. 근데 이분 누구지?
일단은 화합용이라고 칩시다. 누군지 모름. 네, 누군지 모름입니다. 그러면 아니고요. <laughs> 아, 진짜 이상이었고요. 그럼 빠빠이.